할렐루야 사랑하는 금오중앙의 모든 성도님들 오늘은 2024년 6월 9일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10편 22편에서 28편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10편 22편 내네 하나님이여 내네 하나님이여 어찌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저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죽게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죽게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죽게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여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여 백성의 조롱거리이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져, 건지실 걸 하나이다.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 의지하게 하셨나이다내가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나를 멀리하지 마.없어서 환란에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리며 이 찢으며 부러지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쪼갓같고내 혀가 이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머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수 있나이다.그들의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여호와여멀리하지마 없어서 나의 힘이시여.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나를 사제의 입에서 구하소서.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해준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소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족속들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조제의 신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여하는 나의 목자 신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미라 죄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살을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10편 24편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털을 바다 위에 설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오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10편 25편 여호와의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 아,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게 의지하여 싸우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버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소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는 것과 까닭없이 서이는 자들은 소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의 죄의 극렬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 부터있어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의 나의 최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대할길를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내 발을 꾸물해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로다 주여 나는 괴롭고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켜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만싸사오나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권고와 혼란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원을 지켜 나를 권하소서 내가 죽게 피하오니 수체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란에서 속량하소서 10편 26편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와의 나를 판단하소서 여와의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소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심이 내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같이 앉지 아니하여 싸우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지폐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와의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죄의재단에두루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회 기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것을 사랑하오니 내 오늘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대로 오른 손에 뇌물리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송량하시고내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말이 평탄한 데에서 싸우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10편 <laughs> 27편 여호와는 나의 빛이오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칠, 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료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그 활란 날에 나를 그 초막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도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를 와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의 내가 소리 내어 부르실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극률히여기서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에 종을 놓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리이다 여호와께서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하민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를 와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함의 여호를 와 기다릴지어다. 1편 28편 여호와여 내가 죽게 부르지 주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죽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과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이요 구원의 요새시로다. 주의 백성을 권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로 그들을 인도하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영원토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평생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주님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보혈 능력 의지하며 살아가는 금오중앙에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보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